네, 오늘, 어, 오늘은 돌핀님과 함께 제가 임의로 지어드렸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공부에 있어서의 골든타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골든타임은 뭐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뭐 환자가 위급한 상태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뭐 최대한의 시간? 뭐 이 정도로 쓰이지 않나요? <laughs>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공부에도 이런 골든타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 두 가지를 오늘 어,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 돌피님은 제가 보기에는 학창 시절에 공부를 열심히 한 분은 아니에요. <laughs> 그죠? 예, 뭐 사람마다 특징이 있고 어차피 예술 계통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음, 굳이 막 공부를 열심히 할 필요가 없었을 수도 있겠죠. 자, 아, 그런데 일단 그 상식선에서 본인이 공부하던 거에 비추어서 느낌을 같이 얘기해 주시면 돼요. 첫째, 수학 문제에서 이 골든타임은 삼십 초 정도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 돌피님도 기억하시겠지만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떻게 풀어? 그죠? 깜깜해가지고 고민하다가 그냥 넘겨버리잖아요. 근데 보통 넘기, 포기하고 넘길 때까지의 시간이 이 삼십 초 정도가 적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초를 넘어가 버리면 시간 낭비. 또, 어, 삼십 초가 아니라 한 일 초 만에 포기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너무 지나치게 예, 대충 넘어가가지고 이거는 정성 부족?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너무 지나치면 시간 낭비가 되고 너무 모자르면 정말 정성이, 성의가 부족한 거니까 둘 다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학 문제에서는, 어, 골든타임은 삼십 초다. 자, 그럼 여기에 따라서 추가로 보너스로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자, 삼십 초 동안 고민했는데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답안지를 보고 이해를 하던가, 답안지를 보고 이해를 하던가, 아, 선생님한테 물어볼 수 있도록 체크를 해놨다가 나중에 여쭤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다 통과해도 이해가 안 될 때는 제가 매일 주장을 앞으로도 하겠지만 일단 모르겠는 부분, 수학 문제를 다 모르기는 힘들어요. 가령 어려운 문제들은 뭐 열 줄, 스무 줄, 삼십 줄짜리 문제가 있다고 치면 이 삼십 줄 중에서 어느 줄에서 그 다음 줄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을 모르는 걸 갖다가 별표를 쳐봐요.
뭐 많아도 절반은 보통 넘지 않습니다. 그잖아요. 답 쓸 때 뭐 그래서 삼 플러스 삼은 육 이런 거는 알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중간에 막 루트에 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런 부분이 틀렸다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면 별표를 치는 거죠. 그래서 이 별표 친 부분은 그냥 한 번씩 써보세요. 그냥 한 번씩 써보세요. 아니면 그냥 외우시면 돼요. 이때는 음, 요즘은 제가 계단식을 많이 추천을 드려요. 계단식 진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래를 가려. 이렇게 가려요. 아래를 갖다가 가리고 여기 위에 줄을 보고 밑에 줄이 뭐였는가를 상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 별표가 친 게 보이면 아, 이거 저번에 몰랐었구나. 고민을 해요. 역시 삼십 초 이상 고민하면 안 돼요. 이렇게 계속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수학은 언제나 어려운 문제들이 이렇게 있으면 가능하면 다섯 문제 정도에서 최대 열 문제 정도를 그 진도 단위라고 보시고요. 모르는 문제가 다섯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든지 가능하면 이걸 끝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해가 되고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는 계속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고민 고민하고 하다가 어, 이해가 되는 거 있으면 지우고 이해가 되는 거 있으면 지우고, 아예 지우면 안 돼요. 따로 모아놔야 돼요. 이렇게 가령 이해가 돼가지고 한 세 개가 이해가 되면 뒤에 또 새롭게 어려운 문제 한 두세 문제 갖다 붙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취향에 따라서 다섯 문제에서 여섯 문제 혹은 열 문제까지를 끊임없이 이 숫자를 유지하면서, 그죠? 계속 복습해가지고 자신 있는 문제를 빼고 새롭게 어려운 문제를 집어넣고 이 과정을 반복하면 됩니다. 아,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 머리가 좋지 않은 우리 일반인들은 이렇게 공부해야 돼요. 이런 얘기는 들어보신 적이 없죠?
네.
예, 대부분은 머리 좋은 사람들 혹은 의지력이 엄청 좋은 사람들을 위한 수학만을 우리나라에서 강요합니다. 강조하고 강요하죠. 그래서 거기서 보통 많이 쓰이는 수식 어구가 첫째 뭐냐면 개념을 이해해라. 이거 강조하는 경우는 대부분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보통 사람들은요, 개념 확실하게 이해해도 어려운 문제 못 풀어요.
개념 이해 아무리 백날해도 어려운 문제 못 풉니다. 그러니까 개념 이해하면 어려운 문제 푼다는 말에 속으면 안 돼요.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머리가 좋거나 가르치는 제자들을 가려서 받는 거라서 가능한 거예요. 머리 나쁜 사람들은 개념 아무리 잘 이해해도요, 조금만 어려운 문제 나오면 전혀 손을 못 댑니다. 속지 마시고요. 이렇게 되게 고생스럽게 하나하나 자기 자신이 자기의 그 마음속에 새겨 넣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모르는 게 있으면 모르는 게 있으면 계속 고민하라고 시켜요. 막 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해서라도 자기 걸 만들어야지, 안 그러면 의지가 부족하다, 이런 식으로 주장해요. 이것도 우리 일반인들한테는 해당 사항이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요, 모르는 문제 아무리 고민해도 역시 몰라요. 미안하지만. 하지만 잠깐 잠깐 삼십 초씩 고민하면서 끊임없이 모르는 걸 갖다가 계속 외워요. 그래서 고민하고 외우고 고민하고 외우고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은요, 대부분의 문제들이 심지어 남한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어느덧 이해가 돼요. 근데 어, 일반인들이 주, 그 알고 있는 공부 잘한다고 하는 그 수학 선생님들이 설명하는 그런 방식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왜냐하면 이럴 경우는 대부분 암기가 먼저 돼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모르는 게 이거다는 암기가 돼요. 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이해가 되는 거죠. 저는요, 웬만큼 어려운 문제는 다 이십, 삼십 번에서 백 번까지 복습한 문제도 되게 많아요. 뭔지 이해를 못해서. 그래도 뭐 나름 서울대 갔잖아요. 그러니까 음, 절대로 어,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어렵게 그 설명하는 그 문제를 갖다 이해하려고 발버둥 치거나 개념을 알면 어려운 문제도 풀 수 있다는 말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 선전선동에 넘어가지 않기를 바랄게요. 그래서 여튼 이 고민하는 이 시간, 이 시간이 골든타임입니다. 삼십 초 골든타임. 대략 맞추라는 얘기지 초시계 재놓고 삼십 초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어, 대략 삼십 초 정도 고민해보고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어, 한번 써보거나 외워본 다음에 넘어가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단식 진도일 때 삼 초, 이거는 보통 저는 영어 문장 일 때 많이 써요. 그 다음에 여기 수학에서는 외우려고 할 때, 이해하려고 할 때가 아니라요. 외우려고 할 때, 물론 어, 이해가 되면 좋긴 하지만 이때는 이해는 부록인 거죠. 제대로 고민하려면 삼십 초 고민해야 되니까 보통 영어 문장에 쓰이는 표현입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결론을 낸 게 뭐가 있느냐면, 어, 우리나라에서 공부하는 사람이 해외 유학파가 아니고, 어, 집에서 큰 돈을 갖다 쓸 수 없는, 보통 사람들은 대부분 유학 가서 몇 년씩 외국, 외국어 막 연수받고 이렇고 못 하잖아요. 경제적인 상황이, 어, 허용을 갖다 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죠?
그쵸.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만 살았는데도 외국어를 갖다 잘할 수 있는 비결. 머리 좋은 사람 아니고요. <laughs> 제가 매일 얘기하지만 머리 좋은 사람들은 좀 그 논외에서 제외, 제외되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머리가 좋지 않거든요. 자, 이럴 경우에는 이 첫째 계단식 진도로 나가야 돼요. 그리고 본문을 외워야 돼요. 영어로 치면 우리나라 교과서는 절대 외우지 마세요. 여기 우리나라 교과서, 우리나라 선생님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진짜 현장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제 입장에서, 그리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아마 동의하시겠지만 우리나라 교과서 문장들은요 되게 안 좋아요. 이렇게 목적이 뭔지 모르겠는데 뭐 지나치게 뭐 소용이 없는 좋은 문장들이 아닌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가능하면, 어, 외국인들이 쓰는 문장, 그러니까 저는 보통 교과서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그 나라에서 교육하고 있는 가장 추천하는 건 초등학교 교과서예요. 어, 왜냐하면 외국인들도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문장들이 너무 문학적이라든가 뭐 이래가지고 어려워지거든요. 평소 때 쓰이는 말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초등학교 문장들은 써먹기도 좋고 그리고 적당하게 어려운 문장들이 좋은 문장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초등학교 문장들을 외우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문장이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이 있다고 쳐요. 그러면 밑에를 같은 게 가리개가 항상 있어야 돼요. 이게 계단식 진도에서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뭐, 음, 종이를 절반으로 접어도 되고요.
혹은 저는 그 말랑말랑 자라는 게 있어요. 우리 집에 있는 거 보셨나요?
네.
예, 말랑말랑 자. 이렇게 막 부드럽게 휘어요. 동그랗게 휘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를 저는 이렇게 종이를 붙여서 써요. 여기 이 부분. 왜냐하면 반투명 정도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이거든요. 또 보이면 그 커닝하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포스트잇 같은 거로 이 부분을 가린 다음에, 예, 이렇게 가린 다음에 일 번을 보면서 이 번이 떠오르는지를 고민을 해요. 한 삼 초? <laughs> 고민을 하고, 예, 모르겠으면 밑에 걸 다시 보고. 그래서 이때는 한 두 번씩 소리내서 반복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밑에 이 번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씩 소리내서 반복하고, 그 다음에 삼 번이 뭐였는가를 몇 초? 삼 초 정도 고민을 해요. 그리고 역시 알겠으면 외우고, 만약에 모르겠으면 역시 삼 초 고민하고 밑에 거를 다시 두 번 반복을 해요. 그래서 끊임없이 이렇게 나가면서 이게 한 과, 한 과가 보통 초등학교 교과서 기준으로 뭐 이십 문장에서 사십 문장이라고 치면 요거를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는 거죠. 지금 나가는 방식이 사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게 가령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라고 치면 일 번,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끊임없이 일 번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나가는 방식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일, 이, 삼, 사 이 규칙대로 일 번 나가고 힌트로 해서 이 번, 힌트로 해서 삼 번, 그래서 이십 번까지 일단 나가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다시 일, 이, 삼, 사. 숙제로 내주고 본인이 하루하루 나가는 방식에는 이게 더 적합한 것 같고요. 음, 꾸준히 큰, 어, 부담 없이, 그러나 외우는 것도 한꺼번에 외워지지 않는 <laughs> 이런 방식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취향 문제일 것 같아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고 제가 계속 비교 실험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확실하게 결론이 나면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략 그 이 골든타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수학 문제, 그 다음에 영어 문장 외우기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혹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워낙 지금 낯설잖아요. 방식 자체가 이런 방식은 들어본 적 없었죠.
네.
예, 뭐 혹시 이해가 안 되는 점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처음 거는 보통 수학을 갖다가 풀 때 많이 쓰이는 방식이에요.
예, 제가 강조하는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당연히 영어 문장 외우기. 영어 문장 외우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영어 문장 일 번 문장에서 이 번 문장을 또 외울 때 순서대로 그냥 막연하게 외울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보통 상황이나 이렇게 해서 스토리로 연결이 돼요. 머릿속에서. 가령 나는 누구를 만났다. 그리고 그 사람과 만나서 무슨 얘기를 했다. 이게 자연스러운 이야기 흐름이잖아요. 나는 누구를 만났다. 잤다. 이런 식의 표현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스토리를 생각하면서 이 문장을 자꾸 연결시키려다 보면 무슨 훈련이 되느냐 하면 외국어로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훈련을 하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아, 문맥상 다음에 무슨 이야기였는데 이 외국어로 어떻게 표현을 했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그 나라 말로 생각하는 훈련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제가 음, 몇십 년 동안 가장 연구했던 게 외국어를 외국에 나가지 않고 근 외국인 네이티브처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없나. 머리 좋은 사람들 말고 목숨 걸고 공부하는 사람들 말고 적당히 하루에 한 시간 정도만 투자했는데 정말 외국인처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걸 연구를 했거든요. 근데 이 문장을 갖다 이렇게 문장이 아니죠. 한 과, 한 과 정도를 이렇게 외우는 걸 갖다 쌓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거예요. 음, 네, 뭐 궁금한 사람 더 있을 수 예, 없다고 생각할게요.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